여러분, 마윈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아마 생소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는 한때 영어 교사였던 사람이 세계적인 전자상거래 플랫폼 알리바바를 세운 이야기로 전 세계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마윈의 성공법은 마치 바람을 타고 항해하는 배와 비슷합니다. 그는 역경이라는 거친 파도를 기회로 만들었고 강한 의지라는 돛을 펼쳐 목적지로 나아갔습니다. 처음부터 상황이 좋았던 건 아닙니다. 그는 대학 입학시험에서 여러 번 떨어졌고 수많은 직장에도 지원했지만 번번이 고배를 마셨습니다. 심지어 케이에프씨에서도 거절당했지요. 하지만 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매몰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실패를 마치 연료처럼 사용해 더 멀리 나아가는 동력으로 삼았습니다. 마윈은 자신을 평범한 사람이라 말하지만 그의 성공 철학은 아주 특별합니다. 그는 늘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는 고객의 필요를 만족시키는 것이 사업의 핵심이라 깨달았고 자신만의 비전을 통해 이를 실현했습니다. 알리바바를 처음 시작할 때 회사의 자원은 부족했고 기술력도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윈은 눈의 크기가 시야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그의 말을 증명하며 작게 시작했지만 거대한 꿈을 품었습니다. 그는 직원들과 함께 서로를 믿고 성장을 목표로 삼아 한 걸음씩 꾸준히 전진했습니다. 여러분, 마윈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두가 어떤 환경에 처하더라도 도전과 혁신의 정신을 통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진 실패마저 성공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앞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도 언젠가 자신만의 항로를 개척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윈은 또한 팀워크와 리더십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가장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팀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는 조력자라고 말했습니다. 한 사람이 꾸는 꿈은 단지 꿈에 불과하지만 여러 사람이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의 비전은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었고 알리바바는 이를 통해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세계 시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마윈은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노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배우는 과정의 결과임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도전에 굴복하지 않고 변화를 기회로 삼으며 협력과 노력을 통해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그는 또 늘 말했습니다. 문제는 기회다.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봤습니다. 세상이 연결되고 변하는 속도에 발맞춰 그는 항상 변화에 대비하는 유연성을 유지했습니다.
기술의 발전을 두려움이 아닌 희망으로 받아들이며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도구로 삼았습니다. 마윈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도전하려는 용기와 끊임없는 학습에서 나온 결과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모두가 자기만의 가능성을 믿고 행동으로 옮길 때 비로소 꿈이 현실로 바뀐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마윈의 삶은 땅속 깊이 심어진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 과정과 같습니다. 처음엔 작은 씨앗에 불과하지만 인내와 노력 그리고 적절한 환경이 갖춰졌을 때 뿌리를 내리고 하늘로 뻗어나갑니다. 그는 늘 호기심을 잃지 않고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변화를 읽고 빠르게 적응하면서도 핵심 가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윈의 성공은 단순히 부와 명예를 쌓는 것이 아닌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모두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드는 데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각자가 속한 자리에서 도전하고 성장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마윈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담이 아니라 모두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의 철학은 작은 시작이라도 없으면 큰 결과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세상을 거대한 시장으로 보고 각 사람의 필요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마치 작은 다리돌 하나가 강 위에 튼튼한 다리를 완성하는 밑바탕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도 지금 자리에서 작은 도전을 시작하며 스스로 가능성을 찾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마윈의 성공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마윈의 성공법을 소상공인들의 사업에 어떻게 적용하여야 성공하는 사업으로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댓글에 나도 마윈처럼 성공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써보세요. 쓰면 이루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달림정보티비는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